형들, 형들, 나 꿈꿨도.
야, 다시 해. 귀엽게.
다시 해.
다시 하세요.
다시 해.
형들, 형들, 나 꿈꿨도. 넘어가자.
야, 태영아, 너가 해. 태영아, 너가 해봐.
아니야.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
대본대로 해야지.
오케이.
야, 태영이 준비됐어요?
형들, 형들, 나 꿈꿨도.
무슨 꿈? 나쁜 꿈, 좋은 꿈?
이거 너가 해줘.
성민이구나. 아이고.
그거 꿈 아니야.
자, 오늘의 질문은 누가 가져왔나요?
누구야, 누구야?
대단한데요? 네, 제가 가져와봤습니다. 원진이 형을 기준으로 나이가 딱 반으로 갈리는 크래비티. 나이 순위 완벽한 평행이니까 크래비티의 사소하고 재미있는 서열이 궁금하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거 한번 정해볼까요?
네, 그러면 여기 몇 개의 주제들이 있어요. 첫 번째, 크래비티의 개그 순위는?
개그
요즘 떠오르는 분이 한 분 있죠.
누구죠?
제 마음속에 한 분이 있어요.
누군데요?
우빈이를 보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펭귄을 닮았어요.
아, 앨런 형 재밌지. 앨런이 형 재밌죠.
요즘 앨런 형이 좀 앨런 형이 좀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맞아요.
근데 아직 1순위는 아니에요.
상승세예요, 상승 그래프. 아, 이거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제 마음의 1순위인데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나도 1순위라고 생각해요.
아, 이거 올라오고 있다고 해요. 저는 더 1순위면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으니까.
저는 요새 우빈이 형. 우빈이 형이 살짝 몸으로 웃기는 스타일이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너무 웃겨요, 볼 때마다.
근데 몸으로 웃긴 사람 태영도 있잖아요.
아, 맞네요.
솔직히 이 정도면 3대장이지, 세 명이.
맞아요.
우리 원진이 형도 빼면 섭섭하죠.
아, 원진이.
서운했다,
원진이는 웃긴 게 아니야.
뭐예요, 그러면?
원진이는 약간
지금 라이벌 견제하고 있거든요.
라이벌
견제.
하나씩 하나씩 말하세요.
제자리 지켜야 되거든요, 지금.
앨런 형 목마르다.
원진이는 웃긴 거라기보다 약간
재밌어요?
재치가 있나요?
네, 약간 재치가 있고 약간
재치가. 센스가 있죠.
센스가
약간 풍자를 하죠.
풍자요?
네.
약간 원진이의 개그 코드랑 맞으면 웃길 수 있는데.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슬슬 순위를 정해볼까요, 이제?
오케이.
1위는 거의 뭐 앨런, 우빈, 태영인데 뭐 공동으로 가나요? 아니면 정할 거예요, 1위를?
사이좋게 공동으로
갑시다.
사이좋게 공동으로 갑시다.
그래요.
그리고 2위에 원진이 주고
2위가 나올 수 없죠.
호호.
2위가 나올 수 없죠.
공동 1위니까.
공동 1위니까 4위가 원진하고 나머지 공동.
4위부터 정해야죠.
네, 그러면 중간 패스하고 하위권 멤버들을 먼저 뽑읍시다.
공동.
아, 오케이.
아니, 근데 요새 정모 형도 진짜 재밌어요. 뭔가 발상이 조금 특이해, 이 형. 뭔가 발상이
이 평범한 사람의 머리에서 나오지 못하는 생각들을 해요.
말넘심이 굉장해요.
정모 형은 살짝 따발총이에요. 계속 던지고 그 중에 하나 웃기면은 재밌는 그렇죠.
걸려드는.
인정.
맞아요.
제가 봤을 때 하위권은 일단 세림이 형인 것 같고요.
맞아요.
세림이 형은 원래 약간 말이 없이 남의 이런 개그들을 살려주는 역할이에요.
웃는
잘 살려주는 네, 듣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세림이 형 좋아요.
웃는 역할이에요.
마지막에 이렇게 칭찬으로 마무리.
하위권에
좋다.
나이스.
나도 하위권에 넣어주세요.
저기 지하층에 성민이 있지 않나요?
네, 지하층에.
진짜 재미없어요.
너무 진지해서.
지하로 그냥.
진짜 재미없어요.
네, 이번에는 멤버들이 생각하는 크래비티의 셀카 순위는
일단 정해져 있지 않나요?
맞아요.
세림이 형이랑 성민이.
이건 찍어주는 거랑 다르잖아요.
성민이.
셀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다르죠.
근데 우리 멤버들이 전체적으로 셀카 실력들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많이 늘었죠.
초반에 비해서 정말.
아, 난 최근에 아직 미니의 셀카를 보고 오잉또잉 싶더라고.
오잉또잉.
오잉또잉 뭐야?
<laughs> 희한해.
어려워요.
여전히 꾸준한 초심을 잃지 않아 셀카가.
약간 얼굴을 잘 못 뭐냐 얼굴을 잘생겼는데 셀카를 못 찍으니까 약간 그 잘생김을 못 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맞아요. 앨런이 형이 약간 그렇죠.
아니 근데 내가 우빈 형을 아니 우빈 형
<laughs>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내가 미니 형 사진 찍는 거 봤는데 일단 셀카에 5분 이상을 투자하질 않아요. 그게 그냥 찍는 게 없어.
저는 항상 셀카를 찍을 때 내가 잘 나오는 것보다 사실 잘 나오면 좋지만 일단 못 찍기 때문에 그렇죠.
일상을 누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누른 횟수.
그렇죠.
몇 번을 눌렀나.
그렇죠. 이제 거기에 만족을 하고 이제 일상을 공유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만족감을 두고 하는 거죠. 잘 찍으면 정말 좋지만.
그렇죠, 그렇죠.
좋네요. 그러면서 늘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요즘 우빈이도 굉장히 잘 찍는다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죠. 우빈이 형 셀카 못 찍던데.
우빈이는 남들이 찍어주면 잘.
미니한테 이런 소리 들었어요 지금.
네, 별로 기분은 안 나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모 형이 진짜 얼굴을 약간 못 담는다고 해야 되나?
아, 맞아. 나도 정모 형 항상
진짜 좀 심각하더라고요.
못 찍는 거는 정모랑 민이랑 앨런이 형.
지금은 좀 괜찮은데.
야, 나 진짜 나 셀카 진짜 많이 찍잖아.
형 셀카 잘 잘 나오는데?
앨런이 진짜 볼 때마다 사진 찍고 있는데 막상 아니 얼마나 사진 잘 나왔을까 해서 나중에 올린 거 보면 에?
오잉 또잉.
아 근데 앨런이 형, 나는 앨런이 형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맞아.
옛날보다 많이 늘었고.
맞아.
많이 늘었어.
그래, 나는 의외로 나도 정말 못 찍는다 생각했지만 나랑 비슷한 사람이 앨런이 형, 정모 형, 그리고 우빈이 형 이렇게 셋이 진짜 얼굴을 못 담아요.
앨런이 오늘부터 이제 5시간 동안
야, 앨런이 형 지금 진짜 서운했어.
진짜 나 진짜 셀카 또 엄청 많이 찍는데.
지금 보고 있어.
그러니까 형 이게 좋은 거예요. 사실 형이 진짜 얼굴이 진짜 귀엽고 잘생겼는데 이게 그 카메라가 아직 2021년이 형을 못 담아서.
아직 카메라가 못 담아.
아 이거 표정이 안 나가서 아쉽다.
이게 확실한 게 여기서 셀카를 잘 찍는다고 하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 맞아.
오히려 하위권 가는 게 더 좋은 거죠. 왜냐면
그러면 세림이 형 하위권으로 갈까요?
주세요.
세림이 형은 어쩔 수 없는 상위권이라.
당황. 그러니까.
세림이 형은 너무 잘 찍어.
잘 찍어요 진짜.
아, 나 삐졌어. 이제부터 셀카 안 찍어.
제가 찍어줄게요. 제가 찍어줄게요.
앨런 형 이제 풍경 사진만 올린다. 스튜디오 사진이랑
진짜 안 찍을 거예요.
하늘이 너무 이뻐요.
이제 진짜 안 찍을 거예요.
이제 남친 사진 찍어달라고 할게.
아, 좋네요.
남친 짤.
진짜.
성민이는 잘 찍는데 그 성민이만의 그 한 각도만 찍는 게 그거 있어.
아, 근데 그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성민이 셀카 볼 때 가끔 성민이가 시선을 딴 데다 둬요.
아니다.
나 그거
원진이 형이 <laughs> 시선 딴 데다 두는 거, 야, 너 좀 바보 같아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약간 올릴 때마다 바보 같은가 이러면서 안 올려요 저 요즘.
난 그 성민이의 그 방법을 한번 써본 적 있어요.
네.
그래서 괜찮더라고요.
괜찮죠?
아 진짜요?
감성이 있어요. 네.
아니 근데 뭔가 나는 살짝 남이 찍어줬을 때 시선을 딴 데다 두는 거는 뭔가 그래도 분위기 있어 보이려고.
그쵸. 그래요.
근데 살짝 근데 셀카를 찍으면서 시선을 딴 데다 두는 거 그 찍는 걸 상상해 보니까 뭔가 살짝 이렇더라고요.
아 개취 존중.
그쵸.
개취
이쁘긴 이쁜데 그냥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네, 저 원진이도 셀카 잘 찍는다 생각해요.
저요?
네, 원진이도 셀카 잘 찍어요.
원진이는 근데 셀카 잘 찍거든요. 근데 원진이는 한 각도밖에 없어요.
아 맞아요. 그렇긴 해요.
그 성민이랑 닮았네요.
근데 사실 솔직히 잘 나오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그런 거라 생각해요.
좋은 각도를 찾는 거죠.
네.
그렇네요.
네.
앨런 형 삐지지 말고요.
앨런 형 말아.
아, 나 진짜 삐졌어. 나 진짜 삐졌어요. 왜냐면 진짜 셀카를 진짜 엄청 열심히 찍는데 못 찍는다 소리 들으면 좀 기분 안 좋잖아.
아 근데 형 근데 못 찍는 게 아니라 실물이 더
실물이 낫다는 거야.
맞아요.
낫다.
실물이 안 담긴다는 거죠.
그만큼 앨런 형이 잘생겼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뭔가 아쉽다는 거죠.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마요.
이거 더 얘기하면 큰일 나니까
슬슬 마무리, 슬슬 마무리.
멤버들 오늘 정한 순위 모두 동의하시나요?
네.
앨런이 못해요. 앨런이 못해요.
아니요,
근데 인정은 해요.
근데 사실 우리의 모든 순위의 1위는 따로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죠? 다 같이 말해볼까요?
러비티! 우리의 영원한 1위 러비티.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